1년 만에 신캐인 환수사, 곰과 여우로 변신하는 독특한 컨셉의 직업이 나오면서 로아 레이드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와! 우와! 킹상드님의 스킬 트리로 일단 가볼 겁니다. 13 가실 분 모십니다. 13. 환수사! 야, 우리 환수사 파티로 가자! 환. 한 분 빼고 싹 다 둔갑이네요.
저기 기린 두 마리는 소환수인가요?
<laughs> 야, 이 나쁜 놈아!
또 많은 이들을 희생시키다니.
Q, W, A, Q, S, Z 변신하면서 땅땅.
저 악마를 그대로 둘 수는 없네.
우와! Q, W, A, Q, S, D. 우와, Z? 아니야. Q.
강해지고
<laughs> 동물들 뭐야? <laughs> 야, 곰 모여! 곰 모여! 이게 그 스킬 딜 사이클 때문에 <laughs> 곰 슬라이딩 뭔데? <laughs> D? 아씨. <laughs> 동물들 엎어지는 거 봐.
동물원이네 진짜 크크크.
여우 뭐야? <laughs> 여우 뭐야? 야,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여우 뭐야? 여우 뭐야? <laughs> 사람이 없네. 곰돌이들 개웃기네. 확실히 곰이 느리다. 많이 느리네. 이? 아, 감전 걸렸어! <laughs> 감전 졸라 귀엽네, 곰. <laughs> 여우! 야, 여우들 뭐야, 이거. 안 돼! 아니, 당신 뭐야! 아니, 저걸 날아가? 아니, 당신 여우의 자격이 없어! 여우 폼으로 날아가는 거 개웃기네. 아, 여우 돌진으로 앞으로 가려는데 환수 아덴이 없어서, 그쵸? 이게 우리 둔갑 스킬을 쓰려면 가운데 아덴이 필요합니다. 캐릭터 미숙으로 죽으셨어요. 준비하시고 가자! 불밤 깡타! 오케이! <laughs> 여우들 뛰어가는 거 봐. <laughs> 아니, 이게 로스트아크? <laughs> 아! Z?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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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A, Q, S, D, F?
<laughs> 야, 이 사람들 잘하네, 여우폼. 규? 뭐야, 죽은 사람 뭐야? 이동기가 없다고? 저런, 여우폼으로 있으세요, 여우폼. 다른 여우 변신 못해. 아, 설마, 둔갑이 아니구나. 예! 어허, 곰발바닥. 아, 변신 상태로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함께 돌아가는 거야.
돌아가는 거야.
Q? 잠깐만요.
아크라시아로.
S, Z, S. 아, 진짜. 으아, 아드로핀, 딱! D, F, D 안 보인다. 딱 하고 Z로 땅땅. 아, 이게 아닌데? 아, 이상하다. 님들 죄송해요. 아, 이거 사이클. 자, 암수류탄 투척. Q, 암수. 자, S, Z 쓰면서 E, F, E, R, Q, W, A, Q, S, F 쓰는 거 다 써, 그냥. 그냥 다 써. 그냥 몰라. 에이, 아예 몰라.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폼 바꿔가면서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여우로 할 때는 또 이동 속도도 빠르고 기동성도 좋고, 곰으로 할 때는 피면기도 있고 좀 느리긴 하지만은 좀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 베히모스 환수사 팟 가실 분 모십니다. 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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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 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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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 이야, <laughs> 맞네 이거.
바드는 유치원 선생님인가요?
조련사네, 조련사. <laughs>
곰여우 기린.
곰 여우 기린. 아, 기린이라니. <laughs> 야, 변신 못하는 사람들 뭐야 이거. 아, 깨갱. <laughs> 여우 날아가는 거 봐, 개웃기네. 깨갱. 야, 잠깐 여우 변신해보셈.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거는 캡처 한 번만 남겨놔야겠다. 오. 자, F D D F 힘 야미 Q W A S D. 아, 몰라. 아, 몰라. 모르겠어요. 오, 20억. 아! 중간부터 어떻게 된지 모르겠다. 나도 나를 막을 수가 없다. 아, 아드로핀 다다다다. 따! 우와! 방금 40억 뭐야? R 아, A 아드로필 없다. 아, 아드로필이 없어. A Q. 아, 모르겠어. 나도 사이클이 다 망했어. 상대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스킬이 다 없어. 으아!
야, 평타 이거 봐. 곰탱이들 뭔데? 야, 귀엽다 진짜. 넘어가서 빠바바바 빵. 아, 나 이펙트 안 떴어 사람들. S하고 Z, D, F, 그다음에 초각성 스킬 Z, 따다다다 땅. 곰 상태로 가면은 안 아프다. 우와! 안 아픈 건 아니고 사실 좀 덜 아파. 아, 진짜. 아니야, 초각 써야 돼 이거. 으아, 꿀밤 간다. 오케이, 이건 써야지. W, A, Q. 자, 그리고 자, S를 씁니다. S, Z, D, F 쓰고 E, R, Z, 따다다다 따! 와, 야, 이거 잘 넣었다 이거 진짜. 흐흐, 뒷발차기. 흐흐, 뒷발차기. <laughs> 자, 간다. S 쓰고 D, F 극딜 사이클. 두두두둔 딱. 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뭔지 알 것 같아 이제. 우리 상드님의 뜻을 좀 깨달았달까? 자, 이렇게 하면 얼마씩 들어갑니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죠니님 재밌나요?
진짜 재밌어요. 브커는 진짜 짜릿하잖아. 이게 뽕! 뽕! 와라라라라라 이런 맛이 있었는데 그런 도파민까지는 모르겠고 컨트롤하는 맛은 있어요. 아, 진짜 재밌네. 근데 이게 딱 큰 데미지도 뜨고. 근데 제가 여러분 이 스펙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 8겁작에다가 올유가 무기 20강 1692 레벨에다가 방풀초 엘릭서 돼 있고 악세 옵션도 잘 챙겼거든요 나름. 우리 파티 서포터가 무엇보다도 1700 레벨 바드였다.
야성 3stack 신경 쓰는 게 은근 까다롭네요.
야성 3stack이랑 게이지가 모자라서 안 써질 때도 있거든요.
저는 할킹이 빼고 곰 스킬 하나 더 쓰는데.
근데 이게 정형화된 트리가 없어가지고 상드님도 1일차 연구라고 해놓으셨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김마리님, 정실부인 미키님, 닉네임 진짜 뭐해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캐림형님, 박소랭님, 아이폰님, 가찌노님, 마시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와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사연왕자님, 고이연님, 다르타스님, 릴리제님, 유한nem님, 이크님, 모모찡님, 윤희님, 가브리엘유님, 왕궁댕님, 소이지님, 박희남님, 볼매등장님, 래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프리추님, 부고미님, 소프로님, 아이조님, 쿠쿠님, 에프카쇼님, 제이엠키님, 이오엘님, 웨스트피규일님, 야암님, 김주비님, 우주님, 세리오르님, 쌀강아지님, 이츠풀님, 신열리님, 밀지두님, 불슬레인디님, 짱짱님, 우아루님, 밀펑님, 뽀님, 다이어트는 평생님 감사드립니다.